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세 번 전도여행을 한 중에 두 번째 전도여행에서 고린도시에 이르러서 1년 반 동안 머물면서 전도사역을 했습니다. 밤에는 열심히 전도하고 성경 가르치고 낮에는 사도 바울의 직업이 천막 만드는 직업이었습니다. 전도여행할 때에 누가 전도비를 대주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가는 곳마다 천막을 만들면서 그걸로 생계를 유지하고 전도비로 쓰고 자기 동료들도 그 돈으로 뒷받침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선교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고린도시에 1년 반을 머물면서 낮에는 천막 만드는 자기 업에 충실하고 저녁에는 성경 강의하고 전도하고 그렇게 지나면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고린도서를 이해하려면은 고린도시의 내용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시는 희랍 반도의 아테네와 스파르타 중간에 바닷가에 있는 도시입니다. 바닷가에 있는 도시여서 무역이 활발하고 해외 진출이 활발하고 또 희랍 반도를 저 로마 쪽에서나 다른 쪽에서 들어올 때는 고린도시로 들어와서 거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 도시입니다. 근데 그 시대에는 노동은 노예들이 하고 부자들은 그냥 스포츠 즐기고 쾌락에 탐닉하고 그저 모여서 교제나 하고 하니까 고린도시는 스포츠가 아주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체육관이, 유명한 체육관이 지금까지 남아 있습니다. 고린도시에 관광을 가보면 그 당시에 그 체육관이 얼마나 웅장했던지 아직 자취가 남아 있습니다.
그 도시가 그렇게 부유한 도시다 보니까 당연히 성적으로 문란해서 거기 그 사람들의 신전이 있는데 신전의 창녀들이 신전에서 보호를 해서 한 1000여 명의 창녀들이 있었습니다. 그 도시가 얼마나 문란했던지 알 수 있겠지요. 별로 크지도 않는 도시에 창녀가 1000명이나 되니 그 도시에 두 가지, 남자들은 밤낮 스포츠에 열중하고 그러고 창녀촌에 가서 몸 풀고 이런 부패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것과 그런 타락된 생활은 같이 나간 거지요. 그 도시에서 바울이 전도하면서 세운 교회가 고린도 교회인데 도시의 성격을 따라서 문제가 많았던 교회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세 번을 쓴 이유는 자기가 세운 교회에 자꾸 말썽이 생기니까 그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사건이 일어나고 패가 갈려지고 다툼이 생기고 도덕적으로 자꾸 이상한 소문이 들리고 하니까 사도 바울이 가서 목회는 할 수 없으니 긴 편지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너희들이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면 되느냐, 이걸 목회 서신 그럽니다. 편지로서 목회를 한 거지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말썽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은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이런 좋은 책을 글을 남긴 겁니다. 그래서 참 조금 우스운 것이 말썽을 피워서 그걸로 후대 교회에 큰 영향을 미친 셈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7절의 말씀은 그 도시가 스포츠가 왕성하니까 거기에 대한 비유로서 신앙의 원리를 일러줍니다. 9절 말씀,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 본문에서는 너희들이 다름질하여 상을 받아라. 다름질하라가 앞서고 상을 받아라. 운동 경기에서 여러 사람이 뛰지만은 상 받는 사람은 금메달 1등 한 사람이 상 받지 않느냐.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다. 하나님 앞에 상 받는 것은 열심히 다름질해서 상을 받도록 하라. 운동장에서 달리는 사람이 달린다고 다 상 받느냐? 그 중에 상 받는 사람은 제일 앞에 선 한 사람이다. 마찬가지로 너희도 열심히 다름질하여 상을 받아라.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살이 신앙생활을 운동경기에 운동장에서 달리는 것에 비유를 한 겁니다. 너희도 열심히 영적인 상을 받기 위해서 다름질하라. 그 다음 25절 말씀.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다름질하여 상을 받으려면은 자기가 절제해야 된다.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상을 받겠느냐? 운동 경기에 승리할 사람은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열심히 연습하는 것. 하고 싶다 해서 다 하는 게 아니고, 먹고 싶다고 다 먹는 게 아니고, 자기를 절제하는 것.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목표에 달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24절에서는 다름질하라. 25절에서는 절제하라. 영적으로 우리가 절제할 만큼 성숙됩니다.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상을 받지 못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내가 운동선수 얘기를 들으니까 복싱 선수인데 하루도 연습 안 하면 그만큼 둔해진다 그래요. 매일 연습하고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운동선수로서는 실격을 당한다고 합니다. 피아노 치는 사람도 들으니까 매일 한 번씩 연습 안 하면 손가락이 굳어진다 그래요. 매일 연습하는 거지요. 근데 우리는 피아노 치는 사람이나 운동하는 사람이 잘하는 것만 생각하고 그 사람이 그만큼 잘하기 위해서 매일 연습하면서 자신을 절제한 것은 기억하지 않지요. 그 사람이 뭐 하늘에서 뚝 떨어서 잘하는 것처럼 잘못 생각하기 쉽습니다. 25절이 그 말을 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운동하는 사람들이 금메달을 땄다 치자. 그 금메달이라는 것은 세월이 가면은 사라지는 것이고 없어지는 것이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면류관, 영원한 면류관이 아니냐. 하물며 운동선수들은 없어질 썩을 면류관 위에서도 그렇게 열심히 절제하고 훈련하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썩지 아니할 하늘나라의 영원한 면류관을 얻을 사람들이 게으르고 절제하지 아니하고 자신을 그렇게 막 살아서야 어떻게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겠느냐? 다시 말씀드려서 고린도시는 워낙 스포츠가 발전한 도시이기 때문에 아주 유명한 체육관, 경기장을 가지고 있어서 온 도시 사람들이 그 스포츠에 열중하기 때문에 그 스포츠의 원리로서 신앙 원리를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6절 말씀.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 그러므로 인생에 다름질해서 영적인 다름질하면서 내가 열심을 다하고 절제하면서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한다. 이 말은 골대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육상 경기하는 선수처럼 하지 아니한다. 100m든 200m든 분명히 골대가 있는 겁니다. 골대를 바라보고 달리는 것이지 목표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골대 반대 방향으로 열심히 달린다고 상을 받겠느냐? 자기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골대를 향해서 달리는 운동선수와 같이 내 선교사역도 내 신앙생활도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주어진 분명한 골, 목표를 바라보고 달린다. 그 다음에 권투선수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싸우지 아니한다. 허공을 친다는 말이 영어로 표현할 때는 웨이스트 펀치를 날리지 않는다. 나는 권투하면서 헛방이지, 헛방. 웨이스트 펀치. 주먹을 날릴 때에 웨이스트는 낭비하는 주먹을, 헛주먹을 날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스포츠의 원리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차분차분 설명을 하는 겁니다. 골대를 안 보고 달리는 육상선수같이 달리지 아니하고 헛주먹을 날리는 웨이스트 펀치를 날리는 권투선수처럼 내 인생을 살지 않는다. 나는 목표를 바라보고 내 선교 사역을 하고 내가 정말 상대방에 겨누어서 제 시간에 제때 정확하게 펀치를 날리는 권투선수처럼 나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 아주 실감나는 표현이지요. 운동장에 맨날 스포츠 구경하러 가는 사람이나 스포츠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이런 말 들으면 실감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 27절 말씀 한마디 더 합니다. 굉장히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기준을 주는 말씀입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하는 것은 나를 훈련하고 절제하고 자기 자신을 내가 다스린다. 내 자신을 내가 복종시킨다. 그냥 뭐 쉽게 허튼 대로 뭐 이렇게 하품하면서 대충 살지 않는다. 내가 내 자신을 쳐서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내가 열심히 전도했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세계에 다니면서 전했는데 나는 방종하고 절제하지 아니하고 나는 게을러가지고 다른 사람 다 전도해놓고 자기는 정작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그런 불쌍한 신세가 돼서 되겠느냐? 그래서 나는 날마다 때마다 내 자신을 다스려서 복종시킨다. 자기 자신에게 자기를 복종시키는 겁니다. 규율을 정해놓고 그 규율을 지키고 일과를 정해놓고 그걸 지키고 나는 무엇 무엇을 절제한다. 딱 적어놓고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다름질하여 상을 받는 승리하는 면류관을 얻는 운동선수처럼 그렇게 나는 살아간다. 사도 바울이 자기 삶을 말썽 많고 문제 생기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한테 그렇게 일러주는 겁니다. 왜 너희 교회는 자꾸 말썽이 많고 분쟁이 생기고 자꾸 엉뚱한 얘기들이 나고 하느냐? 그거는 영적으로 그거는 바르지 않는 것이다. 그거는 골대 안 보고 달리는 운동선수와 같다. 권투선수가 헛방 주먹을 날리는 것과 같다. 운동선수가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자기 절제하지 않는 운동선수는 나중에 무슨 꼴이 되겠느냐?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 이 본문 말씀이 우리들이 참 묵상할 제목을 줍니다. 24절에서는 나는 열심히 달려서 상을 받는 선수와 같이 다름질한다. 25절에서는 나는 승리하기 위해서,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절제한다. 절제. 하고 싶다고 다 하는 게 아니고 하기 싫다고 안 하는 게 아니다. 운동장에서 메달을 받는 승리하는 선수가 되기 위해서 나는 모든 일에 절제한다.
그리고 나는 내 인생의 경기장에서 달릴 때에 골대 보지 않고 달리는 그런 어리석은 운동선수가 되기를 원치 않는다. 나는 링 안에서 권투하면서 웨이스트 펀치, 헛주먹을 날려서 자기 주먹 힘에 자기가 나가 떨어져서 기절해버리는 그런 선수처럼 나는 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내 자신을 아주 쳐서 복종시킨다. 내가 나를 길들이고 내가 나를 인내하고 복종시킨다. 왜 그렇게 하느냐? 생각을 해봐라. 내가 평생을 복음 전도하고 유명한 인사가 되고 내가 뭐 전도자로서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 가서 나는 방종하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꾼이 돼서 내 자신은 버림받으면 어떡하겠느냐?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해서 내가 먼저 내 자신이 버림받지 않도록 다름질하고 절제하고 복종한다. 마하트마 간디 선생이 참 위대한 선생인데 하루는 어머니 한 분이 14살 된 아들을 데리고 와서 간디 선생님, 우리 모자는 선생님을 존경합니다. 우리 아들을 좀 도와주세요. 그래요. 뭘 도와드릴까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설탕을 너무 좋아해요. 설탕을 너무 좋아하면 이빨이 썩고 건강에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간디 선생님 말씀은 듣는데요. 우리 아들한테 설탕을 끊으라고 좀 일러주세요. 그랬단 말이지요. 간디 선생이 가만히 있더니 그래, 내가 아드님을 도와주겠는데 보름 뒤에 오십시오. 그런단 말이에요. 그거 이상하다. 지금 아들 데리고 왔는데 이 사람아 설탕을 끊게 건강에 나쁘지 않는가 이러면 될 텐데 보름 뒤에 오라 그러니까 이상하지만은 뭐 선생님 말씀대로 보름 뒤에 다시 간 거지요. 그때서야 간디 선생이 야, 이 사람아, 설탕은 건강에 나쁘고 또 어머니도 그렇게 원하시는데 그 설탕을 끊게 했더니 그 아들이 선생님의 말씀이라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밝은 얼굴로 대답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고맙게 생각하고 선생님, 근데 보름 전에 그 말 해주시지 왜 보름 뒤에 말씀해 주시지요? 그러니까 간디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은 사실은 나도 설탕을 좋아하는데 나도 설탕을 자꾸 먹으면서 아들한테 그 말을 하면 내가 거짓 선생이 되고 내가 위선자가 되니까 지난 보름 동안 내가 먼저 설탕을 끊었습니다. 보름 동안 내가 설탕을 먼저 끊고 아들한테 그 말 할 자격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끊고 이제 아들한테 말하는 겁니다. 아주 유명한 일화지요. 가르치는 사람이, 설교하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 먼저 본을 보여야지 자기는 그리 안 하면서 자식한테, 교인한테, 친구한테 이래라 저래라 그러면 요즘식으로 뭡니까? 니나 잘해라 이래 되지요. 니나 잘해라. 이거는 뭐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합당하지 못하지요. 이 고린도시의 교인들 앞에 사도 바울이 간절한 마음으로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사람에 비유해서 일러준 말씀이 오늘 인생의 경기장에서 다름질하고 절제하고 자신을 복종시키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 바랍니다.